덧셈하기 첫 번째, 받아올림이 없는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 이백삼십오 더하기 백이십삼의 계산이 있습니다. 이 두 수를 더하면 얼마가 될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볼까요? 먼저 백의 자리부터 차례로 한번 더해 볼게요. 이백삼십오는 자릿값에 맞춰서 이백과 삼십과 오로 나눌 수가 있죠. 백이십삼도 마찬가지로 백과 이십과 삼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백의 자리부터 차례로 더해보면 이백 더하기 백은 삼백, 삼십 더하기 이십은 오십, 오 더하기 삼은 팔이 되고 삼백과 오십과 팔을 모두 더하면 삼백오십팔이 됩니다. 이번에는 수모형을 이용해서 더해볼게요. 먼저 이백삼십오는 백 모형이 두 개, 십 모형이 세 개, 일 모형은 다섯 개고요. 백이십삼은 백 모형은 한 개, 십 모형은 두 개, 일 모형은 세 개입니다. 이제 같은 모형끼리 차례로 더해볼까요? 먼저 일 모형끼리 더해볼게요. 일 모형 다섯 개와 세 개를 더하면 일 모형이 여덟 개, 오 더하기 삼은 팔이 되고 십 모형 세 개와 두 개를 더하면 십 모형이 다섯 개, 삼 더하기 이는 오가 되고 백 모형 두 개와 한 개를 더하면 백 모형이 세 개, 이 더하기 일은 삼이 되고 이제 더한 수를 읽어보면 삼백오십팔이 됩니다. 이렇게 받아내림이 없는 세 자릿수끼리의 덧셈은 일의 자릿수는 일의 자릿수끼리, 십의 자릿수는 십의 자릿수끼리, 백의 자릿수는 백의 자릿수끼리 더해주면 됩니다.